제철 음식은 보약이라 했다. 유튜브계의 여섯 시 내 고향, 유튜브계의 생생정보, 유튜브계의 나는 자연이다, 아재들을 대표하고 싶은 채널 삼계뉴트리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보이시나요? 오늘 제가 나온 곳은 경상남도 산청에 있는 예치마을 내대계곡이고 작년에 제가 왔던 곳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모습이 어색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장마철 전에 나온 거다 보니까 좀 물이 생각보다 좀 많이 없는 상태고, 지금이 오늘 기준 유월 육일인데 아직 평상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쪽에는 마을 평상이 저렇게 쭉 끝까지 이어져 있고, 여기에는 이제 사설 업체 평상이 쭉 이어져 있는데, 제가 나온 이 시점에는 평상은 없고 이 계곡을 즐기면 좋을지 한번 제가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가시죠. 와, 어색하네. 물이 없으니까. 원래 진짜 물이 이게 저 위에까지 차서 막 넘쳐 흐르거든요. 우와, 그런 것 같아. 그래도 좋다. 여기가 상대적으로 얕아서 어린 아이들 데리고 많이 오시는데, 여기가 이제 보면 물이 빨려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이 앞에서 계실 때는 주의가 진짜 필요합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쪽에는. 여기가 원래 시즌 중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스노클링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나중에 물속도 보여드릴 건데 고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고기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캐스팅! 바로 물었다, 바로. 이 뭐 이런 거죠. 넣으면 나오는 곳. 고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 피라미가 진짜 많은 곳입니다. 갈견인가? 넣어버려. 캐스팅. 그냥 막 던지면 바로 올라올 겁니다. 아마. 바로 안 올라오네. 그렇지. 이거는 뭐 그냥 뭐 자동이지. 이거는. 여기 이런 곳이 이런 곳. 뭐야. 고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올라옵니다. 무조건 그냥 이렇게. 한 번 더 캐스팅! 사람 많은 성수기에는 절대 할 수 없는 낚시입니다. 이 위에서. 어씨, 걸렸다. 하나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laughs> 고기는 진짜 많은데 이게 끊어졌네요. 들어갈 건데 이게 폭포처럼 저렇게 인공 폭포처럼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와류가 있습니다. 물이 뺑글뺑글 도는데 가급적이면은 저 폭포보다 바깥쪽에서 약간 스노클링 하시면 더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물이 많이 빠져서 물살이 좀 약한 편인데 실제로는 이게 수량이 엄청나게 많고, 그래서 저 위에서부터 이제 쭉 타고 내려오면 되게 재밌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부끄럽네, 혼자 하려니까. 원래 이쪽으로는 쭉 평상이 있고 남녀노소 아이와 어른 할 거 없이 놀 수 있는 스팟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정말로 즐기시기 최고의 계곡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평상에서 취사까지 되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도 그늘막도 나중에 쳐지거든요. 고기도 구워 먹고 계곡 와서 막 먹고 물놀이하고 먹고 물놀이하긴 여기만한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 계곡 지형이 바닥이 울퉁불퉁해서 쪽대질하기 안 좋은데 딱 여기 여기는 이게 평탄화가 돼 있거든요. 보가 설치돼 있고 평탄화가 돼 있다면 여기서는 이제 좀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쑥 훑으면서 하면은 피라미들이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잘 잡힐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잡혀야 되겠네. 오늘 물 고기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으아. <laughs> 없네? 여기 원래 엄청 많은데 오늘따라 한 마리도 없네. 아, 큰일 났네. 와, 안 잡힌다. 여러분, 안 잡히는데요. 큰일이네. 이거 원래 많은데? 그런 날도 있죠, 뭐. 안 잡힐 수 있지, 쪽대로도. 당연히 많이 잡았는데 쪽대 안 되면 다른 걸로 잡으면 되지 않습니까? 낚시로 좀 더 잡는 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아우씨. 이 낚싯대 릴 이거 손잡이가 날아가갖고 또 낚시하려니까 또 아, 그냥 대충 할랍니다. 아, 나 대충 안 되겠다. 아우, 씨. 그런 안 되겠다, 진짜. 이게 꺽지가 많더라고요, 해보니까. 이번엔 꺽지가 딴 것도 없었는데 큰 데도 많이 보여서 혹시나 해서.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laughs> 바로 무네. <laughs> 이야, 진짜 많다 했지 않습니까? 이 꺽지 바로 문다니까, 이렇게 꺽지가. 이야, 이, 이게 바로 뉴트리아지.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어? 누가 묵직하더만 막 바로 막 넣자마자 바로 먹고. 한 번에 캐스팅으로 바로 잡아내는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잡힌지도 몰랐어요. 그냥 딸려오더라고.
자꾸 빠지네. 어, 걸렸어. 왔어, 왔어. 어서 오세요. 빨리 와, 빨리. 와, 크다, 크다. 이거, 오, 오, 영물, 영물. 오, 너무 크다. 오, 오, 이거 완전 커. 대물, 대물. 오, 보이십니까, 여러분? 우와, 진짜 장난인데, 이거는? 와, 이거 진짜 이십 되겠다, 이십. 우와, 이야, 오, 이런 게 살아, 이런 게. <laughs> 이런 게 살아요. 우와, 미쳤다, 진짜, 여기. 와, 피레미 낚시를 할 게 아니네. 우와. 근데 사람 많을 때는 못하고 딱 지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진짜 크다. 장난이다, 장난이다. 들어가라. 음, 진짜 이게 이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고 제가 지금 이 보면 분리되는 이런 낚싯대를 가지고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오, 또 올렸어, 또 올렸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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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여기 뭐 노다지야, 노다지. 우후, 지금 다섯 번에서 세 마리. 하하하하하하. 와하하. 진짜 뭐 오늘만 실을 말려야겠네. 실을 말려야겠어요. 이게 이 꺽지 낚시는 여울 같은 데가 좋긴 한데 이게 물이 좀 얕고 이게 물 반대 방향으로 당기면은 좀 더 이게 필러가 잘 돌아서 더 잘 물더라고요. 저도 뭐 이게 낚시를 잘 알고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이거는 꺽지 낚시 좀 오래 했습니다. 왜냐면 쉽기 때문에 그냥 넣고 감기, 감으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작년에 왔을 때는 사람 진짜 많을 때 왔거든요. 몰라 많이 잡아서 그런지 뭔지 꺽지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오, 걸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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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이, 어, 어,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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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오나, 나오나. 아! 빠지부스. 아, 아깝다. 그렇지! 아하, 따하. 앞으로 이 삼계뉴트리아는 꺽지 마스터라고 불러주세요. 꺽지 마스터라고. 어? 꺽지 참 잘 잡는다. 아, 피서객 받으려고 위에 저 위에 보니까 사설 업체들은 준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왔습니다. 아기 꺽지가 왔어요. 아가는 놓아주겠습니다. 가지. 실제 이제 계곡이 열리기 시작하면 이까지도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보통 피레미 낚시 하시는 분들은 여기 도리에 올라가서 이쪽으로 다 던지시더라고요. 일로 일로 끄라고 지용이 밥 먹어야지. 이게 낭만이지 막 계곡에.
엄마!
악마가 낭만 임마.
엄마!
이거지 이거지. 음. 아, 진짜 맛있다.
좀 놀아볼게.
더 먹고 가. 아니, 응, 먹고 가. 계곡을 가야 되는 개들이 온 것 같습니다.
물러가도 돼?
제가 잡은 꺽지. 꺽지, 꺽지! 장난 아닙니다. 이야. 아, 봉이 몰고 간다, 아빠가.
왜 없지?
뭐야?
어, 한 마리밖에 못 잡았다.
좀 가져와봐.
억지들은 방생해 주겠습니다. 가지. 잘 가래. 얘 새끼야, 그러면 영물. 와. 오. 이건 진짜 크다. 이야.
동생.
잘 가지. 와, 근데 밑에 보고는 못 가겠다. 진짜 무섭다. 와, 좋긴 좋네. 빨리 비가 좀 많이 오긴 와야겠다. 여기도 비 안 오니까. 좋네요. 진짜 좋네요. 여기는 매년 와도 매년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성수기가 되면 주차도 하기 빡세고, 그래서 주차구역이 없는 건 아닌데 사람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그리고 평상 예약도 어렵고 평상도 없는 건 아닌데 워낙 사람이 많이 오니까 평상 잡으려면 해 뜨기 전에 와야 됩니다. 주무셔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도 워낙 수량도 많고 수질도 좋고 모든 게 완벽하기 때문에 자연 워터파크가 이런 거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제가 생각해왔던 계곡 중에 물고기가 제일 많습니다. 아까 영상으로 보셔서 알겠지만 진짜 미친 듯이 많아서 이게 눈으로, 눈도 즐겁고 몸도 즐겁고 너무 좋은 곳입니다. 큰맘 먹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뉴트리아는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계곡에서 힐링하고 오늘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아.